목사로서 말씀을 전할 때 순간 멈칫하게 되는 때가 있습니다. 과연 이 말씀이 얼마나 성도님들의 마음속에 가닿을 수 있는가 하는 의구심 때문입니다. 사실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조차도 과연 이 말씀들이 내 심령을 진정으로 울리고 있는가, 말씀이 말씀하고 있는 그 의미와 무게대로 내 심령 속에 와 닿는가 하는 것에 대한 의구심도 스스로 가질 때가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에베소서를 통해서 당시까지는 아무도 몰랐던 엄청난 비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비밀이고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것은 인간 세상에 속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 안에서조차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입은 백성들, 그래서 그들이 믿음 안에서 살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위대한 선지자들과 믿음의 선진들, 거짓의 사람들 말고요, 하나님께 인정받은 믿음의 사람들조차도 알지 못했던 비밀이라고 지금 말씀을 합니다. 천사들까지도 몰랐던 비밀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창조 이래로 구약시대까지의 수천 년 또는 다른 이론에 의하면 수만 년, 수십만 년의 시간 동안에 사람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손으로 만지고 그들의 두뇌로 머리로 생각하는 그러한 것들의 한계를 벗어난 것에 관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천사들도 몰랐었다는 사실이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추어졌던 신비로운 일들이었는가 하는 것을 웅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전에 로마서는 다이아몬드라고 한다면 에베소서는 다이아몬드 광산이라고 그랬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이 복음의 비밀들을 말씀하면서 이 복음의 비밀들이 그동안 이렇게 감추어져 있었고 이렇게도 엄청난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울보다 복음을 더 잘 알면 더 잘 아셨지 모르시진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12제자를 데리고 거의 3년에 가까운 시간을 합숙을 하셨어요. 데리고 다니시면서 같이 먹고 자고 모든 것을 보여주시고 가르치셨어요. 복음에 관한 모든 것을. 에베소서에 나타난 바울의 복음에 대한 표현보다도 더 엄청나게 깊은 것들이 제자들에게, 사도들에게 전해지지 않았을까? 은연중에라도. 그런데 이 사도들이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중에도 그 길 중에서 서로 누가 크냐고 싸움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두 사람은 형제인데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혀주셔서 권세를 부리게 해주십시오. 이건 복음의 내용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들이었어요. 예수님께서 3년에 가까운 시간을 데리고 다니시면서 부대 끼고 같이 자고 같이 먹고 그렇게 가르쳤던 제자들도 이때까지 그 모든, 그러니까 3년의 기간이 지나면 이제 예수님 떠나시잖아요. 다 가르쳤다는 거예요. 일단은. 가르칠 만한 복음에 관한 내용은 다 가르쳤어요. 깨닫지를 못해. 여전히 이들이 복음을 온전히 깨닫게 된, 예수님께 듣고 배웠던 그것들이 확 가슴에서 밝혀지면서 불이 확 들어왔던 그때는 오순절 성령 강림 때입니다. 성령께서 오셔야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의 진리들의 불이 확 켜져서 이것의 보배로움들, 이것의 영광들, 이것의 부요함과 장엄함들을 바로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그전에는 몰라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인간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에요. 인간이 쉽게 받아들일 수 있다면 이건 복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2절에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믿음이 만약에 세상에 속한 거였고 지금 이야기 되어지는 대로 세상의 돈에 관한 것이고 복을 그렇게 만들어 버리잖아요. 이 사람들이. 자식이 잘 되는 것에 관한 것이고 병들었다 낫는 것에 관한 것이고 이런 것들이라면 이건 세상에 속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만 믿으면 그것을 준다는데 안 믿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거 싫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냐? 물론 이 세상에도 그거 자체를 아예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무슬림들. 여러분 지난번에 그 모히또 가서 몰디브는 한잔 할까? 그 몰디브가요, 두 개의 모습이 있답니다. 하나는 외부 사람들에게 개방되는 그 관광지들, 꿈의 휴양지란 말이에요. 근데 그거는 리조트, 관광객들이 묵는 곳에 하나인 거고, 몰디브 내국인들은 99%가 무슬림이랍니다. 그것도 엄청나게 엄격한. 그래서 거기는 내국인이, 몰디브 국민이, 관광객 말고 몰디브 국민이 성경책만 들고 있어도 사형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예 뭐 이것저것 다 필요 없이 기독교도들은 도저히 이 세상에서 함께 호흡하며 살아갈 수 없는 원수들이다, 이렇게 치는 사람들 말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 준다는데 왜 안 믿겠어요? 병 걸렸는데 너 예수만 믿으면 건강해져 그러는데 왜 안 믿겠어요? 우리가 감각할 수 있고 손으로 눈으로 뭐 귀로 다 느낄 수 있는 그런 것들에 관한 것이라면 복음이, 이건 모든 사람들의 것이 될 거예요. 근데 복음에 대해서 늘 말씀할 때 로마서 9장 33절에도 보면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을 시온에 두노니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거치는 돌, 거치는 반석, 부딪히는 돌. 거기 부딪히면 깨진다는 거예요.
사람이 거기 부딪히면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부딪히고 깨지고 부서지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상처를 입고. 여기 부딪히는 돌, 반석은 예수님이에요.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해요. 이사야서 53장에 예수님의 모습을 그릴 때 이렇게 그린다고 그랬죠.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아주 볼품없는 모든 사람들이 싫어할 만한 이미지로 예수님을 그려요. 예수님을 좋아할 만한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 세상적인 감각으로 볼 때는 예수님과 예수님에 관련된 모든 것이 너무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나를 먼저 미워한 줄 알라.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얼만큼 미워했어요? 십자가에 달아서 찢어 죽이기까지 미워했어요. 그 미움이 난 쟤 싫어 이 정도가 아니란 말이에요. 저건 찢어서라도 죽여버리고 말아야 될 것이지 그냥 살려둬서는 안 될 것이라는 미움이었어요. 극혐이에요, 그야말로. 복음은 그런 겁니다. 예수님도 그런 분이고 세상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런 게 근본적으로 무슬림들이 우리를 대하는 모습이 사실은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에베소서에서 계속 확인하였다시피 이 세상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그가 누구예요? 사탄이요. 사탄이 이 세상을 지배해요. 그러니 사탄의 나라에 하나님 나라가 침투해 들어왔는데 이건 절대 그냥 같이 있어서는 안 되는 나라잖아요. 원래는 세상이 우리를, 예수님을, 복음을 그렇게도 미워해야 돼요. 죽이고 싶은 게 아니라 죽여야만 해요. 그런데 오늘날 세상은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도 안 미워하고 복음도 안 미워해요. 돈 준다니까, 건강 준다니까. 이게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죠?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복음과 오늘날 복음이라고 교회 안에서 전해지고 있는 것들, 성경이 말씀하는 믿음은 모든 사람들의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되는 복음과 오늘날 교회라고 하는 곳에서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것이라고 전해지는 복음이 다르다는 거예요. 교회는 성경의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근데 상황을 보면 성경의 복음, 지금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복음과 오늘날 교회 안에서 전해지고 있는 복음이 전혀 달라요. 오늘날 교회 안에서 전해지는 복음은 사람들이 손으로 만질 수도 있고 눈으로 볼 수도 있고 귀로 들을 수도 있고 그들의 머리로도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바울이 전했던 복음은 그게 안 되는, 세상과는 전혀 관계없는 것이라 그랬어요. 이런 겁니다. 수천 명이 모이는 미국의 한인교회, 그 교회 목사가 하는 말이 자기네 교인들이 365일 단 하루도 쉬지 못하고 삶에 찌들어서 이민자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겨우 시간 내서 1시간 예배하러 온다는 거죠. 자기는 그렇게 삶에 찌들은 사람들에게 성경에서 말씀하는 죄와 심판에 관한 얘기는 못하겠다. 그들을 위로하고 힘을 북돋아주는 그런 얘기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자기는 기복신앙을 이야기한다. 아주 당당하게. 그러면 그 사람들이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또 세상으로 나가서 이민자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언뜻 들으면 그 목사는 굉장히 정이 많아. 사랑도 많고 그렇게 마음이 따뜻할 수가 없어요. 아픔을 헤아리잖아요. 이민자로서의 삶의 아픔들, 고단함들을 충분히 헤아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해서 위로하고 힘을 북돋아 주잖아요. 그렇게 사랑이 많은 목사가 어디 있겠어요? 이민자의 삶이 고단하죠. 한국은 IMF 이후에요. 이태백, 38선, 4호정, 56도라는 말이 아주 보편화됐어요. 사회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태백이 뭐냐면 20대 태반이 백수다. 38선은 38세의 퇴직, 4호정은 45세의 정년, 56도는 56세까지 회사에 있으면 도둑놈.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45세에 정년 퇴직을 하면 어떻게 살겠다는 거예요? 그때 이제 퇴직금을 받아가지고 나와요. 그래서 하느니 편의점, 치킨집, 피자집이에요. 다 망해요. 퇴직금 다 말아먹어요. 남는 돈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막노동을 해요? 동네 창피하게? 한국은 얼마나 남의 눈치를 많이 보고 살아요. 슈퍼마켓을 나가도 풀 메이크업을 변장을 하고 나가야 되는 데가 한국이잖아요. 이민자의 삶이요? 한국보다 더 각박하려고. 여기는 먹고는 살잖아요. 안 되면 나가서 막노동을 해도 눈치를 안 보잖아요. 그걸 다 떠나서 지금 바울이 이 복음을 제시하면서 우리가 살펴본 대로 매맞고 굶주리고 쫓겨다니고 파손하고 강도 만나고 죽을 뻔한 고비를 수도 없이 넘기고 지금 감옥에서 이 말씀을 전하는데 바울만큼 고단하고 끔찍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랬어요. 이민자의 삶이 바울보다 끔찍해요? IMF 이후에 한국의 삶이 바울보다 끔찍합니까? 근데 바울은 지금 이 복음 때문에 뭐라 그래요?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하는데 난 기쁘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내가 이렇게 환난을 당하는 것에 대해서 너희 걱정하지 마라. 너희의 영광이다. 왜요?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인생의 퍼즐, 그 그림 속에서 그의 삶을 통해서 우리네 모습이 이 퍼즐 속으로 같이 들어가는 그 영광을 바라보는, 그 모진 고난 속에서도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내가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장차 받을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복음의 위로 아니겠어요?
이것이 진정한 복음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365일 단 하루도 쉬지 못하고 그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암 걸린 사람에게 진통제 하나를 주고 끝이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정말로 치료할 수 있는 제대로 된 치료법을 가지고 그 몸을 온전히 건강하게 치료해 내야 되는 거잖아요. 원래가. 왜 배 아프다는데 그냥 거기다가 빨간 약만 발라주고 마냐고. 근본적인 치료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복음을 변개해서 하늘의 복음을 이 땅에 허접하고 정말 추접한 것으로 바꾸어 버리면서도 그것이 마치 성도들을 사랑하는 것인 양. 바울의 말씀을 들어보세요. 갈라디아서 1장 8절과 9절입니다. 그러나 우리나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8절에서 그 말씀하시고 9절에서 또 한 번 말씀하세요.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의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바울은 단 한 번도 이 땅에 복음을 전한 적이 없어요. 기복의 메시지를 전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울이 누굴 저주하고 있단 말이에요. 오늘날에 이 땅에 복음을 전하는 이들. 365일 쉬지 못하고 고단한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의 메시지를 전해서 그들이 밖에 나가서 또 일주일을 힘을 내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힘을 북돋아주고 격려한, 인간적으로 볼 땐 세상 따뜻하고 아름다운 것 같은 그런 거짓 메신저들, 이들을 저주하고 있어요. 근데 더 심각한 문제가 뭔 줄 아십니까? 마태복음 23장 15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들이 산으로 들러 다니면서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해서 애쓰다가 얻으면 너희보다 더 배나 지옥 자식이 되게 만드는도다. 그들이 잘못된 가르침을 가지고 자기는 지옥에 가요. 근데 그들이 어떤 사람을 데려다가 자기 걸 또 가르쳐. 그걸 배운 사람도 배나 지옥 자식이 돼요. 이게 너무 무서운 말씀이에요. 바울은 지금 자기가 전한 복음 외에 다른 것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 그러잖아요. 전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전한 것을 듣고 아멘하는 자들도 배나 지옥 자식이 되는, 배나 저주를 받는다는 말이에요. 그것이. 이게 분별이 안 되면 그들이 아무리 위로를 받고 그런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이 위로를 받아요. 평안을 느껴요. 그러면 할 수 있으면 교회 일도 열심히 하려고 그럴 거 아니에요. 자기가 위로를 받았으니까 보상을 해야죠. 헌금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그걸 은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교회 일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도 사랑할 수 있다면 이게 사역 아니냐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그들이 그렇게 위로를 받고 거짓 복음에 의해서 격려를 받고 힘을 얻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까? 그렇게 위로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아까전기 하나 이렇게 발라주시는 분입니까? 진통제 하나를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근본적으로 인간의 저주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고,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본 것처럼 인간의 이 땅에서의 삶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그 영광의 큰 그림에 내가 한 퍼즐로 속해 있을 수 있다면, 그래서 그 영광을 함께 누릴 수 있다면, 내가 지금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은 장차 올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감옥에 있는 것으로 인해서 너희가 낙심하지 마라. 난 이걸 기뻐한다. 이게 진정한 위로 아니겠느냐고요. 이게 복음의 능력 아니겠느냐고요. 왜 이걸 다 팔아버리고 순간적이고 마약을 주고 있는 거예요. 마약을. 전하는 자만이 아니라 듣는 자들도 함께 지옥에 갈 수 있는, 이건 사탄입니다, 여러분. 마약이에요. 잠시 잠깐 기분 좋잖아요. 그러곤 영원한 멸망이에요. 눈앞에 있는 걸 보지 마십시오. 잠시 잠깐 있을 만한 기쁨과 즐거움에 한눈 팔지 마셔요. 전 목사로서 여러분들을 협박하고 위협합니다. 악을 악을 써서라도 안 하겠다고 그래도 그야말로 협박을 하고 위협을 해서라도 하게 만들어야 되는 게 목사예요. 진정한 복음의 위로를 받고 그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이게 인간으로는 안 된다니까요. 인간의 생각으로는 굉장히 싫어요. 그리고 이건 성령께서 오셔야만 우리에게 온전히 깨달아져요. 그래서 바울이 계속해서 기도하겠다 그러잖아요. 이걸 너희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그러고 자기는 기도한대잖아요. 기도 아니고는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힘으로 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만 되는 일이기 때문에, 문제는 바른 복음이 전해지지 않으면요, 성령께서 역사하실 근거가 없어져요. 성경 누가 썼다고요? 성령께서 쓰셨다고. 성령은 반드시 성경을 통해서 역사하세요. 그래서 바른 복음이 전해졌을 때 그 복음의 진리를, 그게 심령 속에 씨로 남아있을 때 그걸 발화시키셔요. 확 조명을 하신다고요. 그러면 그것이 이제 확 꽃이 피어가지고 확 밝아져가지고, 아, 이 엄청난 것이 있었구나. 그냥 귀로 들을 때는 별로 몰랐었는데 성령께서 조명을 하니까 이게 확 달라져요. 예수님이 3년 동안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시면서 합숙을 하시고 바른 걸 가르치셨어요. 그것이 없었다면 오순절 때 성령께서 오셨어도 제자들은 이게 안 됐을 거란 말이에요. 깨닫지를 못했을 거예요. 말씀들이 이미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그 말씀들의 빛이 확 비춰지면서 참된 의미가 밝혀지자 이 사람들은 이제 세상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시잖아요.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세상이 알 수도 없고 세상이 줄 수도 없는 평안이다. 돈으로 느끼는 평안, 건강으로 느끼는 평안, 자식들이 잘 돼서 느끼는 평안, 부부간의 사이가 좋아서 느끼는 평안, 이건 세상에서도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예수 없이도 그런 삶은 가능해요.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복음의 위로와 복음의 능력과 복음의 생명과 복음의 평안은 세상과는 전혀 관계없는, 세상의 어떤 조건과도 관계없는. 그러니까 바울이 세상에서는 끔찍한 일을 당해도 나는 기쁘다, 나는 영광스럽다, 그리고 이것이 너희의 영광이다. 이 복음, 저도 그래서 바른 복음만을 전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성령께서 조명을 하실 때, 지금은 혹시 안 깨달아져도 성령께서 조명을 하실 때 그것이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이 에베소서에서 인간의 말로는 형언할 수도 없고 표현할 수도 없는 이 엄청난 영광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그야말로 세상이 감당치 못할, 세상이 통째로 달려들어도 그 한 사람을 감당을 못해. 전혀 두렵지 않고 전혀 거리끼지도 않고 기죽지도 않고 홀로 고고히, 너무 고상해요. 스스로 너무 존귀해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제 스스로가, 제 자신이, 제가 느끼는 제 자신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얼마나 고상한 존재인지. 그것이 근거가 저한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근거가 있는 거예요. 인간으로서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야말로 만물에 찢기만도 못하고 먼지만도 못한 존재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저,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존귀한 존재예요. 그래서 항상 당당하잖아요. 항상 자신 있잖아요. 거리낌이 없잖아요. 이게 복음의 능력인 거예요. 이런 복음의 능력, 복음의 생명을 누려야지. 복음의 평안을 누려야지. 세상적인 것들로 채워주겠다는 약속. 여러분, 이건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인 양 하는 것을 보면 어우, 못 견디겠어요. 어떻게 그렇게 당당하고 확신에 찬지 모르겠어요. 그 사람들은. 자기는 못한다는 거죠. 상처 주는 일들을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외과 의사가 지금 수술을 해야 되는데 메스를 대면 아플까 봐 메스를 못 대는 거예요. 속은 다 썩어서 이걸 빨리 드러내야 되는데 그걸 친절한 의사, 마음이 따뜻한 의사라고 보는 거예요. 빨리 찢어야 돼요. 그리고 빨리 썩은 걸 드러내야 돼요. 그게 진짜 의사예요. 그게 진짜 사랑이 많은 의사예요. 그 의사가 진짜 따뜻한 의사예요. 메스 들고 아플까 봐 칼 못, 지금 그러고 있는 거거든요. 이런 거짓 것들, 사탄의 것들, 그러고는 자기가 의사라고 하는 것들 분별해 내셔야 됩니다. 이거 분별 못하면 배나 지옥 자식이 되신다고요. 전하는 자만의 책임이 아니에요. 듣는 자의 책임이에요. 요한계시록 7교회 중에 에베소 교회 봤잖아요. 거짓 사도들을 분별해서 쳐내는. 근데 두아디라 교회는 이세벨을 용납하잖아요. 우리가 봤잖아요. 그거 다. 제 협박을 우습게 들으시면 안 됩니다. 협박에 막 무서워해야 돼요. 지금 바울이 영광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알기를 위해서 기도를 하거든요. 참 이 영광이 정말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살아있는 영광, 그냥 예수님 뒤를 따라다니면서도 아직도 그 복음의 영광을 모르고 누가 크냐 하고 있었던 그 모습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온전히 조명하셔서 이것이 정말 우리의 심령 속에 가득 차서 견딜 수가 없을 정도로 돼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이걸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요. 또 내 안에서 넘쳐나잖아요. 그게 충만이에요. 충만이라는 말은 컵이 있으면 물을 붓잖아요. 그럼 물이 붓는 대로 넘쳐나는, 가득 찬. 물이 차는 정도가 아니고 넘쳐나는, 계속해서. 그게 충만이거든요. 이 영광으로 충만해 있다면 넘쳐나야 되잖아요. 주변으로 흘러가야죠. 복음을 전해라 전해라가 아니에요. 복음의 영광을 알면 안전할래야 안전할 방법이 없어요. 인간이라면. 기도해야 됩니다. 바울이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셔서 주님, 저도 이걸 좀 깨닫게 하시고요. 제 안에서 이게 충만히 넘쳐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그 삶을 살게 하시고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이것을 전하고 이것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내 삶이 너무나 부러워서 견딜 수 없는, 세상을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는데 얼마나 부럽겠어요. 자기는 돈이 많아도 늘 불안해. 건강해도 늘 불안해. 자식이 잘 된다 그래도 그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늘 불안해요. 근데 복음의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요, 전혀 불안해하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고 늘 당당하고 고상하고 존귀하고 떳떳해요. 그게 얼마나 부럽겠어요, 그 모습이. 그 세상 사람들이 뭔지는 몰라도 우리의 삶이 부러워야 돼요. 저 사람에게는 뭔가 있다. 이게 있어야 돼요. 조금만 협박하면 그냥 팍 꺾어지는. 저 뭐야? 예수 믿는다면서 아무것도 아니네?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누가 와서 뭘 건드려도 주눅이 안 들어요. 꺾이질 않는단 말이에요. 저건 뭐지 도대체? 세상에 있는 거하고는 전혀 다르네. 이게 와야 된단 말이에요. 바울을 누가 건드리겠어요? 황제가 죽이겠다고 협박을 해도 알았어. 그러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 온 세상이 자기를 향해 다 달려드는데 맨날 죽을 것 같은 고비를 넘기는데 so what? 내가 할 일은 오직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이다. 이 상황에서 날 죽여? 알았어, 죽여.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얼마나 당당해요. 얼마나 담대해요. 얼마나 떳떳해요. 이것이 바로 하늘 복음, 참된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다른 거 하지 마세요. 이것만 얻으면 세상을 다 얻는 거예요. 돈 1조 달라고 기도하지 마세요. 1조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복음의 능력만 제대로 알면 이 세상 모든 걸 다 가진 거예요. 우리가 뭘 위해서 시간을 투자하겠습니까? 기도에 힘을 쓰셔서. 하나님, 지금 바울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이렇게 뭔가 말씀하고 있는데 깨달아지질 않아요. 마음에 와닿질 않아요. 제가 초두에 목사로서 말씀을 전하면서도 좀 멈칫할 때가 있다 그랬잖아요. 마음에 와닿질 않는 거예요. 성령께서 조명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뭘로 가능해요? 기도로 가능해요. 바울이 지금 기도로. 물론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실 때가 있어요. 근데 오순절 성령 강림 때도 마가의 다락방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계속 기도했잖아요. 그럴 때 오셨잖아요. 성령께서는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셔요. 대부분의 경우에. 기도하십시다. 목숨 걸고 우리의 모든 시간을 다 들여서 기도하십시다. 제가 복음은 바로 전할 테니까 그 복음이 정말 주님 안에서 영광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가득 채울 수 있도록 기도하시자고요. 기도하시겠습니다.